네, 안녕하십니까 동역자 여러분. 오늘은 레위기서 열일곱 번째 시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육 장부터 계속 보았던 것은 제사장에 대한 이야기죠. 어, 제사장이 어떻게 번제, 또 소제, 화목제, 속건제 이런 것을 드릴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두 번째로 제사장의 그 예물에 대해서 각각 번제, 또 소제, 속건제, 화목제 이런 것에 대해서 먹는 게 있었잖아요. 어, 어느 부분을 어떻게 먹어야 되고 언제까지 먹어야 되는가에 대한 제사장 몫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팔 장에서는 이제 제사장의 위임식을 보았고, 구 장에 와서는 첫 번째로 이제 아론과 그 아들들이 자기 자신과 백성들을 위해서 속죄제물, 번제물, 또 소제, 화목제물을 드린 것을 보았습니다. 자, 이제 십 장에 와서 <clears throat> 어, 임명받은 제사장이 잘 해야 되는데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 명하지 않는 불을 드렸다가 죽음을 당하는 사건이죠. 그 내용을 한번 볼까요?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 명하시지 아니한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자, 아론의 아들이 네 명이 있었는데요. 나답과 아비후가 향로를 가져다가, 즉 향단 위에 올릴 향로를 가져다가 하나님께서 주신 꺼트리지 않는 그 불로 그 향로에 담아야 되는데, 문제는 다른 불을 갖다 담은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쓰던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쓰던 그 불을 그 향로에다가 담아 놓은 겁니다. 하나님 명령을 어겼잖아요. 하, 아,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좀 명령을 우습게 여기고 가볍게 여긴 거죠. 그러다, 그러다가 에, 불이, 하나님의 불이 제단에서 나와서 그들을 삼켜버립니다. 아, 그래서 죽게 되죠. 근데 이렇게 불이 탔는데 옷은 타지 않고 사람만 타서 죽게 된 거예요. 신비하게도. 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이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였더라. 자, 모세가 아론에게 말하죠. 지금 아론은 아들 둘이 죽은 상태예요. 얼마나 힘들었고 슬프겠습니까?
그런데 모세가 그 아론에게 어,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어, 아론처럼 또 모세처럼 아론의 아들처럼 하나님을 가까이 모시는 자 중에서 나는 거룩함을 나타내겠다. 즉 말하면 거룩하면 복이지만 예, 거룩하지 못한 말씀을 어기면 하나님께서 심판하겠다 이 말이죠. 그래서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내 영광을 가까이 하는 중에서 분명히 나는 나타내겠다 이렇게 말하니까 아론이 두 아들을 잃고 슬펐겠지만 잠잠하죠. 왜? 자식들이 잘못해서 하나님께 범죄해서 받은 벌이기 때문에 뭐라고 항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억울하다고 할 수도 없고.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의 번제단의 불을 성소의 향단에 드려야 됐는데, 향단에 그것을 가지고 향을 피워야 되는데 자신이 만든 불로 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명령보다 자기 생각대로 한 거죠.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고 가볍게 여긴 거죠. 하나님의 불이 나와서 나답과 아비후를 죽게 했습니다. 근데 희한하게 옷은 타지 않아요. 초자연적 방법으로 하나님은 그들을 태워 죽이죠. 이것은 후대의 제사장들에게 엄한 경고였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헌금을 속이다가 죽은 것 같이 앞으로의 제사장들에게 아, 하나님 명령에 따라 드리지 않으면 이렇게 되는구나라는 것을 경고한 거죠. 자, 사 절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하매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의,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자, 아론의 삼촌에게, 모세가 아론의 삼촌에게, 왜냐하면 아론과 또 어, 아론의 아들들은 제사장이어서 죽은 시체를 만지면 부정하게 됐어요. 부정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제사장은 아버지나 어머니를 막론하고 죽은 시체에 접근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 죽은 시체는 접근하지 못해요. 그래서 아론과 그의 형제인 엘르아살, 이다말을 손을 못 대게 한 거죠. 죽은 시체를. 대신 아론의 삼촌인 웃시엘의 아들인 미사엘과 엘사반을 통해서 처리하도록 합니다. 예. 그래서 삼촌을 부른 이유는 웃시엘과 미사엘을 부른 거는, 예, 제사장은 부모 형제도 죽으면 시체를 만지면 안 되니까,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아야 되니까 그런 거예요. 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또 말합니다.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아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자, 머리를 푼다, 옷을 찢는다, 이것은 억울하다는 표시거든요. 하나님 앞에 또 어, 억울하고 소원을 아뢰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지 말라 그 말이죠. 왜? 지금 어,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것은 범죄 때문에 죽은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으로. 근데 머리를 풀고 옷을 찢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틀리게 보이잖아요. 옳지 않음을 말하는 표시인 거고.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가 그렇게 하면 아무리 네 아들이고 네 형이지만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면 너희도 죽을 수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을 인정하지 않은 거니까. 그리고 백성에게 진노가 임할 수 있다. 대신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의 치신 불로 말미암아, 아, 슬픈 일이잖아요. 제사장들이 하나님 명령하지 않은 대로 드려가지고 죽은 것은 슬픈 일이에요. 그러니까 나답과 아비후를 슬퍼하는 일이 아니라 그들의 범죄 자체가 너무 슬픈 일이에요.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일이었죠. 그런 의미로 온 이스라엘이 슬퍼할 거라고 했지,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에 대한 슬픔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슬픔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예. 너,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으니까 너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제사하고 관유를 붓고 또 기름 부음 받았으니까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러니까 회막으로 시체를 가지고 나간다든지 나이 직분 감당 못하겠어요 라고 나간다든지 그리하지 말라 이 말이죠. 그래서 두 아들을 잃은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죠. 하나님의 주권과 공의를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론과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다시 부릅니다. 예. 확실히 하고 싶은 거예요. 확실히. 이 나답과 아비후의 사건을 통해서 뭔가를 가르쳐주고 싶은 거죠. 임무의 자세를 다시 새롭게 하고 당황하고 두려워하는 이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어, 말씀하는데, 머리를 풀어 제사장직이 중단된 일이 없도록 하고 옷을 찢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원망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이런 사건을 통해서 아픈 사건이지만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들에게 분명히 경고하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것을 가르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또 아론에게 말하죠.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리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자, 회막에 들어갈 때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래요. 회막에 들어갈 때는. 왜? 실수할 수 있잖아요. 술 취해가지고. 그러니까 회막에 들어갈 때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이것이 영원한 규례다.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해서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자, 술 취하고 정신이 혼미하면 거룩하고 속된 것을 구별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정신 말짱하기 위해서, 말짱한 정신으로 사역하기 위해서 포도주나 독주를 회막에 들어갈 때는 못 마시게 했어요. 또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너희들을 가르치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를 통해서. 자, 모세가 아론과 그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도 이르되, 아론뿐만 아니라 또 가르치죠. 여호와께서 드린 화제물 중 소제에 남은 것은 지극히 거룩하니 너희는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되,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 네 소득이 네 아들의 소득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 내가 명령을 받았느니라. 다시 한번 하나님은 가르쳐요. 어, 모세가 아론과 아들들에게 가르치는데 소제물을 드리잖아요. 소제물을 드리고 한 움큼만 드리고 나머지는 어, 제사장이 먹을 수 있었잖아요. 그리고 뭐 기름에 튀긴 거라든지 구운 것은 하나님께 드리고 나머지 그대로 제사장이 먹을 수 있었어요. 근데 그렇게 먹을 때 누룩을 넣지 말고 먹으라 이렇게만. 누룩을 먹지 말고. 또 범죄할까봐 마치 하나님 드린 불이 아닌 것을 가지고 드리다가 죽었던 것처럼 하나님 누룩을 넣지 말고 먹으라는 누룩을 넣고 먹을까봐 또 한 번 당부하는 거예요. 소제물에 있어서는 누룩을 넣지 말고 먹고 어, 거룩한 곳에서 먹으라고 말하는 거룩한 곳에서. 거룩한 곳이 어딥니까? 아, 그 성막뜰 안에서 먹으란 말. 성막뜰 안에서. 자, 십사 절 흔든 가슴과 들어올린 뒷다리는 너와 네 자녀와 아, 자녀가 너와 함께 정결한 곳에 먹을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네 소득과 네 아들, 네 아들들의 소득으로 주신 것임이라. 그 들어올린 뒷다리와 흔든 가슴을 화제물의 기름과 함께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너와 네 자손이 영원한 소득이니라. 자, 소제물뿐만 아니라 화목제물 또 속죄제물 중에서 제사장과 관계없는 것에 있어서는 먹을 수 있었어요. 먹을 수 있었는데 그것들을 어떻게 해요? 정결한 곳에서 회막 안에서 먹으란 말이에요. 또 이것도 범죄해서 회막 밖에까지 가져가서 먹을까봐 다시 한번 또 교육하죠. 다시 한번 새겨주는 거죠.
그래서 제사장이 회막에 들어갈 때는 독주나 포도주를 마시지 말아야 된다. 맑은 정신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게 하기 위해서. 또 잘못하면 막지 않으면 속된 것을 어, 어, 또 하다가 실수할까봐 그런 거예요. 자, 소제의 남은 부분은 에, 거제와 여제로, 소제의 남은 부분, 또 화목제 가운데 거제와 여제로 드린 부분은 뒷다리와 가슴 부분이죠. 에, 회막 안으로 들어가, 어, 회막 안에서 먹어라. 회막 안에서 먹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밖으로 나가지 말고. 자, 그런데 모세가 속죄로 드린 염소를 찾은 즉 이미 불살랐는지라. 자, 속죄 예물 중에서 속죄 예물 중에서 아론의 몫과 그 아들들의 몫으로 드려, 어, 가지고 간 그 고기를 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른쪽 뒷다리와 가슴 부분은 먹어요. 먹는데 먹지 않고 그것을 불살라 버렸어요, 모세가. 그래서 그가 아론의 남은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노하여. 자, 모세가 노했죠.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노한 거예요. 왜 그랬냐고. 왜 먹지 않고 태워버렸냐고. 이 속죄물은 지극히 거룩한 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아니하고 어, 먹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책망하는 거죠. 왜 안 먹고 태워버렸느냐. 이는 너희로 회중의 죄를 담당하여 그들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서 속죄하게 하려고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어? 너희가 이것을 먹어야 에? 속죄제물의 의미가 완성된 것인데 왜 먹지 않고 태워버렸느냐 이 말이죠. 그 피는 성소에 들어오지 아니하는 것이었으니, 자, 그 피는 성소에 들어오지 않았다 이 말은 뭐냐면 속죄제물 중에서 제사장이나 어, 또 아론이 먹지 못할 게 있죠. 다 태울 게 있어요. 그거는 제사장이 범죄했을 때, 온 회중이 범죄했을 때는 그건 성소에 들어가서 향단에 발라야 됐거든요. 그래서 그 피는 성소에 가지고 갔어요. 제사장의 지은 속죄 제물이나 아니면 회중이 지은 속죄 제물은. 그런데 이것은 성소에 들어오지 아니하는 피지 않느냐. 이 말은 뭐냐면 이거는 족장이 드렸든지 평민이 드렸던 속죄제예요. 그것은 그 제물은 먹어야 됐거든요. 그 제물은 너희가 내가 명령한 대로 거룩한 것을 먹어야 했을 텐데 왜 먹지 않고 이걸 태워버렸느냐 이 말이죠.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오늘 그들이 그 속죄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내게 임하였거늘 오늘 내가 속죄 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어찌 좋게 여겼으리요. 자, 속죄제와 번제물을 나답과 아비후가 드렸어도 잘못해서 죽었는데 오늘 같은 날에, 이러한 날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 이 날에 내가 만약에 속죄제물을 먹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면 어떻게 되겠느냐. 내 아들이 이렇게 범죄를 했는데 내가 아무렇지도 않게 속죄제물을 먹는다면 하나님이 기뻐하겠냐 그 말이죠.
그렇게 말했더니 모세가 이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왜 좋게 여겼냐면, 아, 아론이 뭐 예를 들어서 그걸 고의적으로 안 먹은 게 아니라 아론의 순수한 마음이죠. 내 아들이 범죄해서 죄를 범했는데 내가 어찌 하나님의 속죄제물, 먹을 수 있는 속죄제물이라도 내가 먹을 수 있겠느냐. 그래서 나는 먹지 않고 그걸 태웠다 이렇게 말하니까 좋게 여긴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나답과 아비후가 자기 하나님이 정해진 불이 아닌 다른 불로 향단에다가 들이다가 결국 불이 나와서 번제단에서 불이 나와서 죽게 되죠. 죽게 되면서 이제 다시 한번 모세가 아론과 그 아들 엘르아살과, 엘르아살과 또 다른 아들들에게 이다말에게 교훈하는 거예요. 나답과 아비후 첫째 둘째가 죽고 셋째 넷째가 살았는데 아론과 그 아들들과 엘르아살이 다시 한번 경고하면서 소제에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에서 먹고 또 하나님께 화목제나 속죄제물에 관련된 그런 드린 예물은 반드시 그 정해진 곳에서 거룩한 곳에서 회막 안에서 먹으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렇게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그것을 먹지 않, 아, 아론이 먹지 않고 불살라 버렸죠. 그래서 모세가 화가 나서 왜 그랬느냐라고 물어보니까 하나님께 범죄한 우리가 어떻게 속죄제물을 먹을 자격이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것을 좋게 여겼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나답과 아비후가 왜 죽었는가, 이 두 사람에 대해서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